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방금 보신 집 자세히 볼 건데요. 제가 이 시골길을 이렇게 걸어가다가 이 철책 보이시죠? 철책 바로 너머 쪽에는 바다와 강이 합류하는 곳이에요. 물길이 있고요. 여기 시골길이 있는데 시골길 따라가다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니 이 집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집이 무슨 창고였나 보다, 이렇게 부속 건물이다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 방금 전에 보셨겠지만 이거 단일 건물이에요. 쉽게 말하자면은 집이에요. 옛날에 옛날 사람이 살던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채의 집. 어, 보고서도 놀랐어요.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사방팔방으로 볼게요. 추정하자면은 지금 슬레이트 지붕이지만 옛날에는 초가 지붕이었던 것 같아요. 어, 보셨겠지만은 창문이 있고 문이 있고 말 그대로 일반 아주 미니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작은 집. 주변 풍경도 한번 보시면서 그 집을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집 근처에 이렇게 솟대. 근데 솟대들이 이렇게 있어요. 솟대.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안쪽에가 저기에는 뭐 양옥집이 있는데 그쪽 집에서 설치를 해 놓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와, 이런 나무들이 많은 걸 보니까 솟대도 있고 보니까 여기는 예술가가 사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잘 이렇게 잘라가지고 솟대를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지금 중요한 건 그건 아니고요. 이걸 봐야 돼요, 이거. 야, 저 지금까지 집, 옛날 집, 시골집 많이 봤지만 이렇게 작은 시골집은 처음 봤어요. 한 채의 집이요. 이 한 채의 집에서 사람이 살았다는 거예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무슨 이 집 있잖아요, 이 집. 바로 앞에 이렇게 공간이 이런 식으로 있네. 아, 이렇게 있으니까 좀 편하네. 어떤 때 잠시 숲속으로 저렇게 풀숲, 풀 사이로 또 가야 돼요. 가야 또 저도 자세히 보고 여러분도 자세히 보죠. 와, 이렇게 단일 건물, 이렇게 작은 건물을 난 진짜 처음 보네. 완전 토종 시골 초가집이에요. 초가집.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운동할 때 저 지붕만 슬레이트 지붕으로 바꿨죠. 와, 이게 보통 이런 집이 두 동 정도 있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옛날에는 좀 표현하자면은 아주 가난하면은 이렇게 조그만 집에서도 실제로 살 수도 있어요. 이 안에 이제 방도 한두 개 정도, 한 개나 두 개 정도 있을 거고, 작은 부엌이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한쪽으로 좀 기울었어요. 왼쪽으로. 당장 붕괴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보니까 주변에 이렇게 산도 있고 아주 풍경은 좋습니다. 이쪽은 많이 가렸기 때문에 좀 보는 재미가 덜하고, 방금 보셨던 앞쪽으로 가서 좀 자세하게 어떤 재료들이 쓰였는지 옛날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는 보니까 옛날 집이어도 옛날 집인데 완전히 뭐야, 담쟁이로 완전 다 뒤집어 썼네. 요걸 이제 더 봐야 돼요. 아, 봐도 봐도 신기하다 진짜. 예, 이제 풀 밑으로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한번 옛날 풍경을 한번 자세하게 앞에서 보도록 하죠. 예, 보시다시피 이제는 이 말 진흙하고 돌이랑 이렇게 합쳐가지고 마치 요즘으로 따진다면은 옛날식 조선시대 스타일의 콘크리트죠. 어떻게 보면은. 아, 말 그대로 옛날 집이에요. 이 문짝도, 이런 문짝은 스타일이 딱 봤을 때는 이 집은 뭐 제가 봤을 때, 오, 이거 봐요. 이 초가집 흔적. 이건 조선시대 지어진 집이에요. 조선시대 지어진 집에다가 좀 표현하자면 일제시대를 한번 중간에 겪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문짝이 일제 스타일, 일제시대 스타일의 문짝으로 어, 바꾼 걸로 좀 이렇게 딱 추정이 돼요. 이게 일, 일본식 스타일의 문짝이거든요. 요거는 우리나라 전형적인 문짝이죠. 이런 거는 살면서 바꾼. 어떻게 보면은 조선시대 집을 지어가지고 조선시대 문짝, 천구백 년대 들어와서 일제시대 들어오면서 문짝을 이렇게 교체했다고 봐야 되고, 또 살면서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창문 하나 교체했다. 이렇게 좀 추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야, 진짜 대단하다. 네, 아까 보셨지만 이 초가집 흔적들. 여러분, 내부가 이래요. 와, 이거 보세요. 아까 초가 지붕이었다가 그 초가 지붕 이형을 벗겨내지 않고서 바로 그냥 세트를 그냥 얹혀버린 거죠. 아, 흙벽 보세요. 전형적인 시골집의 형상. 와, 대단하다. 바닥은 이렇게 생겼고, 이게 방이었어요, 방. 크, 참 대단하네요. 예, 이렇게 한번 아주 작은 집, 저도 참 진짜 대단, 아주 뭐 단순한 것 같지만 참 재밌는 집이에요. 예, 옛날에 풍경을 구경했다는 거 참으로 재밌는 거죠. 네, 이렇게 한번 더 보시죠. 그리고 아까 보시다시피 앞집에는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옛날 집이에요. 이것도 옛날 집인데 이건 초가집이다 이런 건 아니고 창고 같아요. 창고. 창고. 창고로 쓰다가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아까 보시다시피 여기 이 솟대들, 아무래도 요 집이 솟대에 이런 예술가가 사시지 않나 생각이 들어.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아주 작은 미니 시골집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